있네.
안녕하세요.
뭐야?
처음 뵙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처음 뵙겠습니다.
되게 잘생기셨네요, 근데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T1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버니버니라고 합니다. 전에 제가 엑시님을 한번 만났었는데 이 상대로 만났거든요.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. 예전에는 좀 비빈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요새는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코치가 된 것 같은 느낌? 약간 <laughs> 좀 뭔가 부담스러운데요, 좀? 그래서 우선 뭐 가봅시다, 한번. 4대 12 막라운드 같고 OGS랑 D 플러스 기아인 것 같습니다.
이러면 클리어가 너무 빠른데요?
삼거리를 지르려는 건가? 지금 포지션상으로 봤을 때 요즘에 진짜 이 샤워 먹는 전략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샤워 뺏기면 요즘에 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지금 먹어놓는 것 같고 레이즈 스카이로 B long도 둘이 체크하면서 페이드로 후카 밖도 체크하고 샤워 밖에 있으면 텔포를 타려고 준비를 한 것 같아요. 샤워 쪽에 이제 스카이가 뱅을 샤워에 쓰는데 바이퍼랑 아스트라가 숨어 있어요. 플래시를 피하고 이제 상대한테 이제 우리 샤워 안 먹었다를 좀 가르쳐주고 좀 그런 구상인 것 같습니다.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 이런 거 생각을 못했거든요. 저였으면 그냥 맞았을 것 같아요.
나가요? 윈도우 없으니까 덮칠 생각하나요?
A 러쉬를 오고 있고 B long에 있던 인원이 샤워에 TP를 타니까 여기 샤워에 있던 인원들이 여기 있는 지역을 먹고 나서 A를 retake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자, 아예 포탈 타고 넘어왔습니다.
와, 여기서
엑시가 이겨줍니다.
와!
테서렉트를
아, 역시 중거리 에임은 엑시가.
추적자 눌렀죠. 램프를 갈라주는 우주장벽.
예. 근데 욕탕으로 도는 거 좀 알아야 됩니다. 예,
아지스 와요.
와, 결국에 딱 엑시님이 옛날부터 느꼈는데 샷이 너무 좋아가지고 역시나 이런 거 놓치지 않네요.
의심하나요? 엑시? 와.
상대방이 삼거리에 많이 있을 줄 알고 벽을 요렇게 가른 건데 이 상대 스카이가 샤워 쪽에 인원이 많다는 걸 알고 돌았는데 그거를 또 엑시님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영리하네요. 이거는 듀오 해야겠는데요. 버스 받아야겠는데.
잘하는 것 같은데요. 너무 잘해요.
근데 중요한 건 헤븐에서 튀어나온 이 에임.
와, 근데 이 정도면은 한 명 잡히고 정보 알았으면
아, 여기서 에스트레아 선수가 CT로 백업을 와서 헤븐까지 클리어를 해놓고 또 이제 램프에 뱅을 넣으면서 램프까지 체크를 했거든요.
아, 에스트레아!
보면은 삼거리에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그 exy 선수가 해체를 하고 지금 4대 1이잖아요. 4명 있고 이 선수 한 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스파이크에다가 연막을 쳐서 이 친구를 정리하는 그림을 쓸 것 같아요. 여기다 쳤으면은 진짜 사고였어요. 왜냐면 이 선수는 이제 스파이크 자리를 편하게 다각도에서 찍을 수 있기 때문에
엑시가 너무 꼼꼼하게 잘했어요. 저거 한 명 잡았을 때 방심할 만했는데.
한 명 죽은 거는 별로 사고가 아니죠. 한 명이 이제 해체를 하고 두 명이 나오면서 더블 피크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디플러스 기아가 승리를 가져가네요.
디플러스 기아가 첫 번째 맵을 13대 4로 가져갑니다.
배울 게 참 많았다. 정말 감동이에요.
아우, 버니님 말을 너무 잘하셔서 이제 버니님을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
보고 있네.
안녕하세요.
어, 뭐야?
처음 뵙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처음 뵙겠습니다. 뒤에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
아, 이거 미리 말씀 안 해주시고 그런 거구나. 되게 잘생기셨네요, 근데. 인사 먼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쵸?
안녕하세요. 디플러스 기아의 exy 선수입니다.
오, 뒤에서 그러면 이거 봐주시고 계셨던 거예요?
네.
다? 제가 좀 보면서 궁금한 게 좀 몇 가지 있어요. 처음에 이 스카이 뺑을 피한 거죠?
처음엔 피하려고 했는데 상대도 잘했다고 생각했던 게 원래는 옅게 이제 숨으면은 안 찍히게 넣었는데 이번에 보시면 뇌를 깊숙하게 넣어요.
네.
그래서 이게 찍혔어.
아, 그러니까 이 전 라운드 동안 뭔가 이게 데이터가 쌓였나 보네요.
그쵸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얘네 좀 친해?
찍히면 안 되는데?
약간.
원래는 이제 샤워랑 삼거리랑 이제 따로따로 보는 포지션인데 찍혀가지고 상대가 아, 샤워를 하겠구나 해서 이제 바이퍼도 샤워로 땡기고 그렇게 된 거죠, 이제.
아, 근데 여기서 또 되게 좀 디테일이 있었던 게 깔끔하게 잡아줬고, 근데 이거는 뭔가 잘했다 느낌이었는데 이 스카이가 돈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아까 보면 lurking을 잡았는데 궁을 쓰고 또 기다린단 말이에요. 전 여기서 이거 보고 와, 이게 프로구나. 진짜 영리하다. 진짜 스마트하다.
TP를 타서 이제 샤워에 고립이 되는 상태인데 상대가 이제 연막을 써서 지연까지 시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우리 팀 빨리 나가야 된다, 이거. 빨리 나가야 돼서 그냥 써준 거고, 숫자적으로 유리하니까 궁극기도 이제 레이즈 궁으로 확실히 트레이드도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남아있어도 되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남게 됐어요.
와, 진짜 뭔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으니까 더 다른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잘하시네요. 진짜 확실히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아까 그 설명한 거 보셨나요? 어쨌든 4대 1이니까 스모크를 만약에 여기다 치면 되게 트롤이라고.
그쵸, 그쵸. 저도 예전에 이제 연막을 처음 할 때는 이런 데 쳤어요.
한번 네.
이런 데 쳐서 이제 근처 교육을 이제 솔로님에게 이제 받고, 근데 아무래도 스파이크 근처에 연막을 써놔야지 상대가 이제 총 쏘는 걸 피킹을 해서 죽인다거나, 근데 만약에 숫자가 불리해서 저희가 이제 킬을 더 내야 된다, 그럴 때 이제 여기 연막을 쓰고 뭐 다른 데 킬 보러 가고 약간 이런 플레이.
아. 네. 아. 아.
숫자 유리하면 스파이크에, 숫자가 불리하면은 한쪽을 가린다라는 식으로 연막을 쓰는 거죠.
설명을 되게 잘하시네. 그래서 이렇게 13대 4로 끝이 나는 경기였는데 챔피언스 하는 거 아시죠?
알고 있죠.
이제 한국 팀들은 뭐 T1이랑 DRX 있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T1 소속 크리에이터긴 하지만 DRX도 너무 좋아해요.
네.
그러니까 DRX도 너무나 그 찐팬인데 제 가슴을 더 울리는 거는 T1이에요.
그쵸, 그쵸.
퍼포먼스도 좋잖아요.
그쵸.
보면은 사야 플레이어 카르페도 진짜 기대되고.
T1도 경기 때마다 이제 계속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잖아요, 이전에.
그쵸, 그쵸.
그런 모습을 볼 거에 이제 기대가 되고, DRX 같은 경우에도 옛날만큼 진짜 막 압도적인 느낌이 없더라고요, 요새. 요새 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
<laughs> 그래요?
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잘 해결했을까?
아.
다시 이제 돌아왔을까? 그런 식으로 이제 전 챔스를 볼 생각하고 있습니다.
최근에 그 폭시나인 선수가 최근에 뭐 감시자를 막 경인전에서 엄청 많이 해가지고 아 포변하나?
아, 요새 맞아.
<laughs> 해가지고 이제 되게 흥미롭게 뭔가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뭔가 응원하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되게 이번에 엑시님 뵈서 진짜 너무 좋았고, 아 예전부터 만나고 싶었고 되게 듀오도 자주 하고 싶었는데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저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.
발로란트 챔피언스가 8월 6일부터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
대회 정보 같은 경우에는 발로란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 응원하는 팀들, 응원하는 선수들 이제 찾아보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지금까지 버니버니 클러치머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엑시.